화이팅!
제발 걸리면 안 돼. 유삼이 들어가.
아, nice, nice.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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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Good D, good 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가 천천히, 천천히. Nice. 천천히.
10, 9, 8, 7, 6. Nice 리바운드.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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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nice. 77번. 아. 렌즈 빠졌다고. 저 사람 저희 되게 잘 넣더라고.
8번? 네. 여기 18번이 여기.
에이스죠, 에이스죠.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우리. 10! 아, 나, 까비, 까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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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ce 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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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요, 괜찮아요. 수비 하나!
수비 하나! Nice. Nice, good D, good D!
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나이스 림! 나이스! 14, 14번.
페가수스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나이스!
페가수스 화이팅!
화이팅!
오!
아, 까비, 까비! 5대3이에요, 5대3이에요, 5대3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메이드, 메이드! 10, 9, 8, 7, 6, 나이스!
10, 13번. 어? 13번. 13번. 네.
페가수스 화이팅!
화이팅! 4번, 4번. 나이스 림!
화이팅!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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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그렇죠, 진짜 기세가.
강영 nice!
Nice! Nice 리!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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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10! 9! Nice 립! Nice! Nice! 타임아웃, 상대 타임아웃. Nice, nice!
야, 이제 앞으로 진서 자유투 체크해라.
이걸로 마무리하셨네요.
유서 밑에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종균이 형 제가 센터로 갈게요.
파울 많지 않잖아, 둘 다. 한 개씩은 괜찮으니까. 그리고 팀 파울 한 개까지는 괜찮아. 근데 너무 빠른 시간 내에 하면 느리니까 체력이 파울도 잘 만약에 네 개 때는 하면 안 돼.
종균이 형 들어갔어요?
니 팀, 공 보고!
Nice, nice.
Good! 끝까지, 끝까지!
뒤에 비어요!
힘들어도 끝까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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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공봐, 공봐!
1분, 1분!
받아주고 공! 뒤에 온다! 99 온다!
화이팅!
진서! 안 마음 싸! 안 마음 싸!
7, 9, 8, 7.
진서!
까비, 까비! 섭, 섭, 섭. 저희 섭이요. 안 괜.
찬이야, 찬이야. 콜해 콜.
나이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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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재배가, 재배가, 재배가 아까 얘기한 거 재배가. 재배가.
아, 나이스 파울, 나이스 파울, 나이스 파울.
나이스.
저희 팀 파울이에요. 파울하면 안 돼요.
10초 남았어요.
파울 없이.
어?
저 그물 때문에.
10초 파울 없이.
아, 네. 얘기하자. 3쿼터 끝나고 얘기하자.
나이스 리! 나이스!